검게 보이는 게 요게 마그네슘이고 반대편이 구리인데요. 어, 이 극을, 극을 설명드릴 텐데 마그네슘이 마이너스고요. 그리고 구리가 플러스입니다. 그래서 이때 연결, 아까 연결하실 때요. 어, 극을 연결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연결을 잘 하셔야 됩니다. 어, 전, 전해질이 필요한데요. 전해질로서 저희가 쓸 거는 소금물을 사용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따가 어, 소금물을 어, 그 티슈에다가 젖을 수 있도록, 너무 많이 뿌리시면 어, 어차피 그, 어, 금속이라는 거는 그 부식이 되기 때문에요. 어, 많이 뿌리지 않고 그냥 티슈가 젖을 정도만 뿌려주시면, 그러니까 양쪽으로 해서 어, 뿌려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전지가 완성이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따가 어, 하실 때 바로 하시고요. 그러니까 만들 때는 일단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어, 여러 가지 실험을 할 때만 뿌려서 쓰셔야 되는데, 사실 뭐 <clears throat> 그 이유를 여쭤보시는 분 계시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이게 수명이 되게 짧기 때문에, 그러니까 보통 어, 하루, 하루도 못 가더라고요. 하지만 그래도 어, 연결해 놓으면 시계가 가장 오래 가고요. 그 다음에 빛이 가장 짧게 끝나더라고요. 그걸 그러는 건 이제 어떻게 보면 좀 어, 수명이, 그 반응성과 또는 부식과 관련된 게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아마 좀 더 연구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이번에 이제 활용을 해서 한번 여러 가지 해볼 텐데요. 먼저 요거 하기 전에 제가 한번 마그네슘 구리 전지가 얼마나 높은 전압을 내는가 한번 측정을 해봤거든요. 그래서 제가 전압계를 갖고 측정을 했습니다. 자, 한 개 연결을 했거든요. 어, 한 일 점 이 볼트가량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해보니까요. 그래서 일단 하나 연결해봤고요. 이번에 제가 두 개 연결했습니다. 두 개 연결해서 보니까 한 이 점 사 정도, 오는 좀 안 되고요. 그죠? 삼, 사 정도 됐고요. 제가 세 개 연결해봤거든요. 세 개 연결해보니까 어, 어, 전압이 올라가긴 했지만 사 볼트는 좀 안 되고 한, 어, 삼 점 육 넘은, 넘는 것 같죠? 그 정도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직렬 연결하면 이렇게 전압이 계속 올라가거든요.
마그네슘 리본을 티슈로 감싼 다음 삼 센티미터 간격으로 두 번 접습니다. 여기에 구리 테이프를 감싸면 마그네슘 구리 전지가 완성됩니다. 같은 방법으로 세 개의 마그네슘 구리 전지를 만듭니다. 마그네슘 구리 전지의 티슈 부분에 소금물을 골고루 뿌려준 다음 전압 센서에 연결하여 전압을 측정합니다. 이때 마그네슘 부분을 마이너스 극에, 구리 부분을 플러스 극에 연결되도록 합니다. 마그네슘 구리 전지 한 개의 전압은 얼마인가요? 이번에는 세 개의 마그네슘 구리 전지를 직렬로 연결한 다음 전압을 측정해 봅시다. 세 개의 마그네슘 구리 전지의 전압은 한 개의 마그네슘 구리 전지를 측정했을 때의 전압과 어떤 차이가 있나요?
마그네슘 구리 전지를 간이 시계 장치에 연결시켜 봅시다.
그 마그네슘 전지의 원리는요, 마그네슘이라는 금속이, 어, 전, 전자를 굉장히 잘 내는 금속인데요. 좀 어려운 말로 반응성이 크다라는 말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반응성이 커서 전자를 잘 내는 금속입니다. 그래서, 어, 이 전자가 나와서 이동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어, 빛이나 또는 소리를 울릴 수 있습니다.
모든 전지는 산화와 환원이 일어나는데 마이너스 극에서 전자가 나와 플러스 극으로 이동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전지를 이루는 두 금속의 이온화 경향의 차이가 클수록 전류는 더 세게 흐르는 것이랍니다.